우리가 안 늙을 수는 없으니까 천천히 늙어갈 수 있는 습관들에 대해서 삶의 질이 너무 높아졌어요. 비타민 C보다도 훨씬 더 높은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최대 고민이 탄력인데 바르자마자 탄력이 좀 차오르는 느낌이 선크림에 콜라겐이 있다는 거에서 일단 한번 반했고 유일하게 저의 그 게으름을 이긴 디바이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호연입니다. 벌써 5월이 다 지나가고 6월을 앞두고 있는데요. 언제 이렇게 반년이란 시간이 훌러덩 지나가 버렸는지 믿어지지가 않더라고요. 단순히 시간만 지나간 게 아니라 내 마음과 몸이 같이 늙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좀 속상한 마음이 들면서 나도 안티에이징에 대해서 좀 더 신경 쓸 때가 됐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안 늙을 수는 없으니까 천천히 늙어갈 수 있는 습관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에 가지고 있는 습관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습관 중에 하나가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이거든요. 저는 평소에 손발이 차갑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편이거든요. 따뜻한 물을 마시면 손끝까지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순환이 되고 있구나 느껴지는 그런 루틴이 잡히더라고요. 온도를 일정하게 맞춰서 먹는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우리가 팔팔 끓는 물을 식혔다가 먹으려고 하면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고 매번 같은 온도를 체크할 수 없다 보니까 번거로움이 있는데, 제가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정수기를 여러분들께 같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온수가 4단계로 나눠져서 온도 설정이 가능하게 되어 있거든요. 45도, 70도, 80도, 100도. 미지근한 물부터 뜨끈한 물, 그리고 팔팔 끓는 물까지 설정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저는 아침에 45도로 마시거나 70도의 물을 살짝 식혀서 마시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수기 들여놓고 나서 삶의 질이 너무 높아졌어요. 코웨이의 아이콘 정수기, BTS가 선전하는 그 정수기인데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뻐서 인테리어로도 전혀 손색이 없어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요. 저는 이제 밥 먹다가 탄산음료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얼음을 뽑아서 탄산 얼음도 너무 잘 쓰고 있고, 얼음의 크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대, 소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급할 때는 빠른 제빙을 켜서 빠르게 얼음을 얼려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너무너무너무 만족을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신혼 가전입니다. 저는 스킨케어 가장 첫 단계로 토너 패드를 굉장히 즐겨 쓰는 편인데 영양감이 조금 부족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토너 패드를 쓴 다음에 워터 타입으로 된 토너나 에센스를 한번 더 발라줘야겠다. 딱 쓰게 된 게 이 프릴리안의 퍼스트 에센스였어요. 보통 퍼스트 에센스들 같은 경우에는 워터 타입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따랐을 때 후두두두두둑 떨어져 버려서 얼굴에 닿기도 전에 사라져 버린다거나 너무 묽은 제형의 워터로 되어 있어서 얼굴에 발랐을 때 좀 빠르게 증발하면서 건조해져 버리는 제품들이 조금 있었었는데 이 프릴리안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너무 물처럼 흐르지도 꾸덕한 앰플 타입도 아니에요. 어느 정도 사이에 에센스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얼굴에 도포해서 바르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맨손으로 바르는데 보통 화장솜에 적셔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제가 진짜 귀찮아하는 게 화장솜에다가 묻혀서 사용하기거든요. <laughs> 그래서 사용을 했던 게 토너 패드였는데 거기서 좀 부족함을 느끼니까 손에다가 그냥 얹어서 사용을 해줘도 어느 정도 제형감이 있다 보니까 흘러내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딱 이렇게 달라붙으면서 에센스가 피부 안속 깊이까지 들어가게 되는데요. 스킨 딜리버리 퍼스트 SOD 에센스라고 되어 있잖아요. 스킨 딜리버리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 성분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성분보다 무려 84배나 피부 속에 전달이 잘 된다고 합니다. 이 SOD가 뭐지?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쭤보니까 우리 몸 안에 있는 효소 성분인데 흔하게 알고 있는 항산화 성분 중에서 비타민C 있잖아요. 이 비타민C보다도 훨씬 더 높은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 남편이 세수하고 나와서 얼굴 말라 비틀어지고 건조해질 때까지 가만히 서가지고 나 뭐 발라야 돼? 이렇게 물어봐요. 이 프릴리안을 제가 화장대에 놓고 나니까 여기까지는 자의적으로 먼저 바르고 있더라고요. 나는 진짜 남자가 제형감에 대해서 말하는 거 처음 들어봤는데 제형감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우리 남편이 얘기하더라고요. 건조함이 많이 느껴질 때 있잖아요. 속건조라던가 오늘은 열을 많이 받았어, 자극을 많이 받았어 하는 날에는 한 번 더 레이어드해서 발라주면 속 건조함까지 잘 잡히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항산화 제품이라고 하니까 어느 정도 항산화 효과가 있는지 궁금했었는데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요오드 실험 영상이 있더라고요. SOD 에센스를 넣은 쪽에는 요오드 용액이 투명하게 변하는 실험 영상이 있어서 믿음이 갔던 부분이었어요. 항산화에 도움을 주는 자연유래 성분들도 많이 들어있대요. 꽃향기가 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실제로 꽃이나 식물 유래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 향기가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아요. 성분들을 하나하나 보잖아요. 항산화의 끝판왕 에센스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에센스를 발라준 다음에 앰플을 또 발라줄 건데요. 이렇게 10ml짜리 4개가 들어가 있어서 40ml 용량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10ml씩 소분되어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큰 용량으로 되어 있는 대용량 앰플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열었다 닫았다 닫았다 뺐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과연 계속해서 공기와 닿는 이 앰플이 안쪽에 성분이 계속해서 똑같이 유효할까? 그런 의문이 좀 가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소분되어 있는 10ml 용량이 4개 들어있는 이 패키지가 너무 마음에 들었었고요. 한 번 스포이드 안에 용량이 꽤나 많이 들어가요. 지금 제 손바닥을 가득 메울 정도의 앰플이 한 번의 스포이드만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형이 막 끈적끈적거리는 꾸덕한 제형이 아니라 굉장히 수분감 있게 잘 펴발려지면서 차박차박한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보통 이 앰플을 바르고 나서 끈적거리거나 불쾌감을 느끼게 되면 다시 손이 잘 안 가가지고 잘 안 쓰게 되고 어느샌가 유통기한이 지나서 못 써서 버리게 되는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았었는데 스킨 딜리버리 앰플 같은 경우에는 10ml씩도 소분되어 있다 보니까 도장 깨기 형식으로 계속해서 손이 가서 잘 쓰고 있어요. 남자들도 진짜 끈적거리는 거 진짜 싫어하잖아요. 왜 한 번에 바르겠어요? 프릴리안 앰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은은한 꽃향기가 느껴지는데 남녀 호불호 없는 그런 향이어서 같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10ml도 생각보다 꽤 오래 써요. 한 2주에서 3주가량 사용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앰플에도 스킨 딜리버리 기술이 적용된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깊숙이 빠르게 전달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광채만 남기고 굉장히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저는 꼭 나이트 케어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스케줄 없는 날에는 그냥 나이트 케어하는 거랑 똑같이 듬뿍 바른 다음에 선 케어 해주고, 스케줄 있어서 메이크업 해야 되는 날에는 수분감 있는 로션이랑 섞어서 발라주거나 메이크업 할 때 파운데이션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섞어서 사용을 해주면 굉장히 쫀쫀하고 광택이 올라와서 좋더라고요. 바르자마자 광택감이 딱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화장할 때 메이크업이 얼마나 잘 먹었는지를 보면 차이가 확 느껴지거든요. 저도 그렇고 우리 남편도 그렇고 요즘 최대 고민이 탄력인데 이렇게 한 번만 발라도 바로 광택이 육안으로 확인이 되다 보니까 탄력이 차오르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이 앰플에 대한 만족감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잊지 말아야 될 습관은 선 케어인데요. 노화의 가장 큰 적 중에 하나가 자외선이잖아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되는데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즐겨서 사용하고 있는 바이오힐보의 제품이고요. 저도 이거 선물을 받아서 처음에 사용을 해봤는데 선크림에 콜라겐이 있다는 거에서 일단 한번 반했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선 에센스 타입이라는 거에서 두 번 반했어요. 워낙에도 잘 쓰고 있던 제품이 선 에센스 타입의 자외선 차단제였는데 제가 기존에 쓰고 있는 것보다도 조금 더 묽은 타입이더라고요. 이렇게 흘러내리는 정도의 묽은 제형감을 가지고 있고요. 콜라겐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광택감이 좀 남달라요. 보통 기초 마지막 단계의 선 케어를 하다 보니까 로션을 바르고 선크림을 발랐을 때 뭉쳐져서 메이크업이 좀 예쁘게 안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로션을 생략하고 발라도 수분감이 낭낭하게 들어있다 보니까 하나만 발라도 돼서 화장 밀림에 대한 걱정이 조금 줄어들었고, 수분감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이렇게 선크림만 발랐는데도 수분크림을 바른 것처럼 촉촉하게 바르실 수가 있어요.
광노화를 케어해주는 콜라겐 에센스 선크림. 진짜 우리가 자외선에 의해서 <laughs> 늙어가는 이 순간순간들을 좀 늦추고 싶잖아요. 그럴 때 좀 필요한 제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한 케어를 해줄 수 있는 제품을 찾다 보니까 뷰티 디바이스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아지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사봤어요. 뭐 메디큐브에서 나오는 AGR 시리즈별로도 다 사보고 LG 프라엘 기기도 사보고 했는데 <laughs> 결국에는 서랍장에 처박혀서 100만 원이 넘는 돈을 투자해놓고 한 번도 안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늙기 싫다는 마음이 귀찮음을 이기지 못한 거지. 유일하게 저의 그 게으름을 이긴 디바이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어요. AGR 울트라튠이라는 제품인데 고주파를 통해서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는 그런 기기래요. 결국에는 피부 탄력과 연결이 되는 역할을 해주는 뷰티 디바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의 기능만 <laughs> 가지고 있는 고성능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 좋거든요. 6개의 노즐을 피부 표면에 전부 동시에 닿게 해주고 문지르면서 사용을 하면 되는 기기예요. 모드가 하나야. 여러 가지 모드를 따로따로 할 필요가 없어서 저는 그게 너무 좋았고, 이렇게 전원을 켜면
Level 1, Level 2, Level 3, Level 4, Level 5.
3, 4, 5 이렇게 5단계로 나눠져서 고주파를 쐬어줄 수 있는 거예요.
Level 1.
저는 좀 피부가 민감한 편이기 때문에 1단계부터 좀 하고 있고요. 어플을 통해서 색깔을 바꿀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굳이 그냥 빨간색이 좋아요. 송풍구가 있어서 발생한 열을 뒤쪽으로 이렇게 빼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져다 대서 사용만 하시면 되는데, 저는 평소에 뷰티 디바이스들을 잘 안 쓰게 됐던 게 젤 같은 거? 이런 거 좀 발라줘야 됐던 디바이스들이 있던 것 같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바르시는 거 바르시고 이렇게 그냥 문질러 주시면 케어가 가능하다는 게 가장 좋은 점으로 느껴졌고, 저처럼 그냥 게으른 사람들도 너무 잘 사용을 할 수 있는 디바이스인 것 같아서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몇 분 몇 초를 했는지 재서 보여줘요. 얼굴에 닿았을 때만 카운팅이 돼서 지금 제가 얼굴에서 떼고 있으니까 카운팅이 멈췄죠. 다시 얼굴에 가져다 대면 알려주기도 하고 카운팅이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4 minutes past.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습관이 잘 비워내는 것도 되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저는 변비로 고통을 받거나 평상시에 변을 잘 못 보는 체질은 아니기는 한데, 그래도 이 제품을 먹었을 때랑 아닐 때랑 확실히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도움을 받아보고 있는 제품 두 가지 보여드리면, 요 기분전환 알파라는 환으로 되어 있는 포랑 메놀로지컷 제품인데, 이 두 가지 다 다이어트를 위해서 제가 골랐던 건 아니에요.
기분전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부종이 있는 편이라서 호박 분말이나 차전자피 이런 게 들어가 있거든요. 붓기를 조금 완화시키고 싶어서 처음에 찾게 됐었고, 이 메놀러지 컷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빨간 통 방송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먹어보니까 빨간 통보다 파란 통이 더 잘 맞는 거예요. 이게 꼭 남자들만 먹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 두 제품을 꾸준히 굉장히 잘 먹고 있습니다. 이지컷이라서 쭉 찢으시면 되고 이렇게 환으로 되어 있어서 먹기가 더 좋더라고요. 가루 같은 경우에는 입안에 잔여감도 많아서 물도 많이 헹궈서 먹어야 되고 크크 걸리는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이 환은 조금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 것 같아서 하루에 한 포 내지 식사량이 많다 두 포까지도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메놀러지 컷 같은 경우에는 두 알씩 세 번 먹으니까 6정을 먹는데 저는 그냥 자기 전에 두 알만 먹어도 꽤나 효과가 있더라고요. 남성분들 타겟으로 나왔다 보니까 밀크시슬이라든지 옥타코사놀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밀크시슬은 간 피로 개선에 좀 도움 받아볼 수 있고 옥타코사놀은 활력과 관계되어 있는 그런 원료더라고요. 따로 영양제 챙겨 먹지 않다 보니까 이거 먹으면 어느 정도 활력이 붙겠지 라고 <laughs> 생각을 하면서 먹고 있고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 기능성 식품에서 진짜 많이 보잖아요. 탄수화물 커팅해주는 저한테 필요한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하루에 두 알씩 잘 챙겨 먹습니다. 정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잠들기 전에 항상 이렇게 한 포랑 두 알 먹거든요. 확실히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까지 한번 먹고 나면 화장실 잘 가는 루틴이 생기더라고요. 굉장히 잘 도움을 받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천천히 늙어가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습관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크게 뭔가 빵! 하고 해서 좋은 거라면 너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되게 어려운 거니까 실천할 수 있는 이 작은 작은 것들을 모아서 우리 다 같이 좀 천천히 예쁘게 늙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